현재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앞에 공통 문제에서 한번 풀었던 적이 있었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표를 보게 되면 이것은 우리가 n이 짝수일 때와 n이 홀수일 때에 따라 달라지게 되고요. 또 a가 영보다 클 때, a가 영일 때, 영보다 작을 때에 따라 또 달라지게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돼서 현재 이 짝수가 되게 되면 영보다 클 때는 두 개가 되고요. 그리고 이거 이때는 한 개, 이때는 아무것도 없는 영 개가 되겠죠. 홀수일 때는 무조건 답이 한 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a의 n제곱근 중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우리가 이렇게 앞에서 정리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볼까요? <laughs> 현재 그러면 여기서 현재 오 제곱근이죠. 오 제곱근이라고 하면 홀수이기 때문에 이 뒤에가 뭐가 되든 상관없이 a는 그냥 자동으로 현재 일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를 볼까요? b라고 하는 것은 현재 육이라고 하는 짝수니까 이 뒤에 게 양수냐 음수냐가 중요하겠죠. 그러면 현재 f의 육에 아, 삼승근의 이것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삼승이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은 현재 삼, 삼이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와서 이것이 현재 음수죠. 음수니까 음수의 짝수 제곱근은 현재 영 개죠. 그래서 b라고 하는 것은 현재 영이 될 수 있겠습니다. c라고 하는 것은 뒤에 게 뭐가 되는지 우리가 알 필요가 없죠. 이미 홀수니까 무조건 일이 될 수 있겠죠. 우리가 구하는 값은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바로 답은 이만 나오겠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짝수승근 루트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의 짝수승이 되게 되면 그것은 우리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가 됩니다. 그렇지만 홀수승근 루트 마이너스 이의 홀수승이 되게 되면 이것은 바로 날아가서 정답이 마이너스 이만 나올 수 있습니다. 짝수승근일 때는 한마디로 하면 우리가 a 루트 a의 n승이라고 하는 것은 n이 짝수가 되게 되면 무조건 양수만 나오는 절대값 a가 될 수 있고요. n이 홀수가 되게 되면 음수면 그대로 음수가 나오는 그냥 a가 될 수 있겠습니다. 짝수되면 절대값이 된다는 거 우리가 기억해 두시고요. 홀수일 때는 부호가 그대로 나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런 지수법칙에서 이러한 중요한 정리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지만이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